행복한 미래를 대비하는 미래예보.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캐스터 제이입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인 토마스 프레이는 2030년까지 약 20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져버릴 거라는 무서운 예측을 내놨는데요. 그 중에는 아마 단순 서비스 업종이 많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은 미래에는 서비스 업종이 모두 사라져버릴 운명일까요? 네, 서비스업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직종 중에 하나가 바로 호텔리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일본에는 거의 대부분의 일을 로봇이 맡아서 하는 로봇 호텔이 오픈을 했습니다. 호텔을 들어서면 이렇게 여성형 로봇이나 공룡이 체크인을 도와주고요. 짐을 옮기는 것도 로봇이 대신합니다. 게다가 방 안에도 로봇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로봇은 모닝콜 기능을 하거나 손님의 간단한 질문에 대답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짐을 보관하고 꺼내는 일도 물론 로봇이 하죠. 그런가 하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최근 중국에서 선보인 로봇 서빙 식당인데요. 이 소 모양의 로봇이 사람을 대신해서 음식을 서빙합니다. 그리고 음식 주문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대신하죠. 어떻습니까? 이렇게만 본다면 마치 서비스업이 모두 사라질 것도 같죠? 하지만 서비스업이란 직종은 이런 단순 일 처리만 하는 것이 아니죠. 서비스업이란 고객의 말에 경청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아주 친절하고 정성스럽게 도와드리는 역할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 로봇과 컴퓨터에 의해서 점점 자동화가 진행될수록 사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감성 서비스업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것을 예상할 수 있죠. 하지만 분명한 점은 서비스업이란 직종은 로봇과의 경쟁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로봇이 할 수 없는 감성적인 역할을 더욱 키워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면에서는 여성분들이 미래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신기하고 유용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래예보였습니다.